안녕하세요, 식물남입니다. 올해는 아무래도 만개한 단풍을 기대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긴 장마기간 잠시 신경을 쓰지 못한 사이에 흔히 흰가루병으로 알려진 곰팡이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 흰가루병은 잎마름병의 원인이 되는데요. 단풍 시기가 오기도 전인데 이미 말라버린 이파리들이 눈에 띄네요. 현미경으로 이파리를 조금 더 확대를 해봤는데요. 먼지처럼 쌓인 흰 포자들이 보이시나요? 잎의 표면에 덮인 이 흰 가루들은 식물의 광합성을 저해하고 생장을 방해하여 결국 잎이 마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가을이 다가오는 시기라 이대로 방치를 해도 자연적으로 떨어지게 돼 있고 내년 봄에 잎눈에서 새 잎이 피겠지만 흰가루병 방제를 궁금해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를 했는데요. 그 전에 친절하기로 유명한 유한락스의 소비자의 질문에 대한 답변 중 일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주 요지는 일반적인 세정제에 들어가 있는 계면 활성제가 곰팡이 방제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염소에 의한 강한 알칼리가 곰팡이의 세포벽을 녹이고 박멸을 시킨다는 것이 그 주 요지입니다. 물론 이런 시중의 제품들을 권장드리지 않는 바는 아니지만 식물인들에게 조금 더 친숙할 만한 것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목초액입니다. 원예용으로는 왕겨를 재료로 한 목초액이 많이 쓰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소위 잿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불에 타고 남은 재라는 것은 10에서 12 정도의 강한 염기성을 띠게 되는데요. 살짝 물에 희석을 해서 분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분무 후 이틀이 지난 뒤 영상인데요. 포자가 완전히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나요? 식물남이었습니다.